현대글로비스입니다. 위에서 매도세로 눌러주고 밑에서는 매수로 올려주는 대칭 삼각형 패턴에서 이렇게 밀려났다는 건 매도 세력이 이겼다는 거죠. 다시 반등이 들어와도 대칭 삼각형 하단 라인에 박으면서 밀려버린다는 건 들어올 자리를 내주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요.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업 구조라면 그래도 프리미엄을 더 줄 수도 있겠지만 아시는 것처럼 현재 시장은 시장 전체적으로 valuation이 낮아지고 있는 구간이라 피비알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다 보니까 특히나 성장주엔 치명적인 구간이라 그래서 네이버 같은 종목들이 더 타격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종목은 valuation이 저렴하지만 앞으로의 실적 concern이 고만고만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선 저평가지만 더 저평가가 될 수 있는 국면으로 볼 수도 있는 점 염두에는 두셔야 될 것 같고, 반등이 들어왔을 때 향후의 경제 침체가 본격화되기 전에 거기에 대한 어떤 리스크 관리도 필요하다는 의견이라 우선 일봉 차트에선 십육만 육천 원을 빠르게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십오만 원과 십삼만 육천 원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십오만 원이 빠른 각도로 혹여라도 무너진다라면 십삼만 육천 원은 과매도 영역으로 단기적으로 매수가 혹하는 자리지만 시장이 생각보다 공포 심리가 단기적으로 크게 작용하는 악재로 물량이 쏟아진다면 십이만 원까지는 열어놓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하락이 멈춘다라면 기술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십오만 원에서 지지를 받으면 십육만 칠천 원에서 단기 저항을 받으며 약간의 질질질 흐름이 연출되더라도 십육만 칠천 원을 뚫었을 때 십팔만 삼천 원과 십구만 사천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십삼만 육천 원, 뭐 십이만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한다면 반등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는 십육만 칠천 원이 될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